안녕하세요. 박재현 쌤입니다. 오늘은 헷갈리는 띄어쓰기 6번째 수업인데요. 오늘은 간의 띄어쓰기에 대해 살펴볼 겁니다. 간은 앞말과 반드시 띄어써야 하는 의존 명사인 간이 있고요. 그리고 앞말의 형태소와 붙여 써야 하는 접미사인 간의 형태가 있습니다. 먼저 앞말과 반드시 띄어써야 하는 의존 명사인 간은 두 대상의 사이나 관계, 그 다음엔 나열된 말 가운데 어떤 쪽인지 가리지 않는다의 뜻인 간이 있습니다. 예시를 통해서 볼게요. 첫 번째는 서울과 부산 간 야간열차, 대상의 사이를 나타내죠. 두 번째는 부모와 자식 간에는 관계를 나타내는 간입니다. 마지막으로 공부를 하든지 운동을 하든지 간에는 어느 쪽이든 간에 할 때 쓰이는 간입니다. 두 번째로 앞말과 붙여 써야 하는 접미사 간이 있는데요. 이때 간은 기간을 나타내는 접미사로 뭐뭐하는 동안의 뜻을 가집니다. 예를 들어 이틀간의 간, 한 달간의 간, 30일간의 간, 사흘간의 간은 특정 명사 앞에 붙어서 뭐뭐하는 동안의 뜻을 가진 접미사입니다. 자, 어떠셨나요, 여러분? 간의 띄어쓰기를 구별할 수 있겠죠? 오늘의 띄어쓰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